안녕하세요. 저는 아름다운 가게 창원 용호점에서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는 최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아름다운 가게는 시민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품을 기증받아서 판매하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우리 지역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가게고요. 예, 저는 마산에서 태어나서 완월동에서 가을이 여름이 딸 둘과 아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헌혈은 보통 이제 저는 주로 성분 헌혈을 하고 이 주에 한 번 정도 하고, 어, 지금까지 삼백이십사 회 정도 헌혈을 했는데, 어, 개인적으로는 좀 특별한 인연이 있긴 했습니다. 그때가 대학교 일 학년 때쯤이었나 그런데, 그 당시에 지역의 모 신문에 어, 백혈병에 걸린 여고생이 헌혈증을 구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백혈병 환자를 처음 봤죠, 저는. 근데 굉장히 큰 병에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엄마 걱정을 하는 소녀 앞에서 굉장히 오히려 배우고 감동받고 왔었습니다. 예, 그때 이후로 어, 열심히 헌혈을 계속 했는데, 그해 겨울에 에, 소, 그 소녀의 소식이 궁금해서 다시 찾아갔을 때는 이미 하늘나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. 일 차 수술은 했는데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아마 이 차 수술까지는 좀 시기를 놓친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그 이후에 음, 한 몇 년 후에 그 이천육 년인가 태풍 루사가 진해 왔을 때, 그때 그 한 매체에서 진해 모 초등학교, 어, 여자 초등학교로 기억합니다. 거기 오 학년 학생이 심장병에 걸렸다, 헌혈증을 달라고 했는데, 그 학생의 이름이 앞에 여고생이랑 이름이 같았어요. 음, 그러니까 뭔가 뒤통수를 딱 맞는 듯한. 음, 그래서 그날 태풍이 진해 오던 날이었는데 그냥 무작정 달려가서 선생님께 전해드리고 왔습니다. 그 뒤에는 이제 그 소녀 소식은 묻진 않았어요. 어, 앞에 여고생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. 그리고 이천팔 년 정도 아름다운 가게에서 한참 봉사하고 있을 때, 어, 라디오에 그때 무슨 행사를 하고 있었는데, 진해 모 초등학교의 선생님이 그 학생이 병상일지를 썼다, 이런 감동, 어, 일화가, 아, 라디오에 나오고 있었어요. 근데, 어, 그 여학생이 다 나왔다. 마지막에 학생 이름이 나오는데, 예, 앞에 그 제가 헌혈증을 전해줬다. 예, 굉장히 기뻤어요. 진짜 막 그 행사장 막 뛰어다녔고.